파세코, 아주 유명한 난방기구죠. 난방기구를 제조하는 기업이죠. 그 혹시 캠핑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요즘 파세코에서 제조한, 뭐 옛날에도 그랬지만은 애들이 조그만 미니 그 석유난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만들어요. 그래서 캠핑 하시는 분들이 파세코는 기본적으로 네, 에스유브이 그 트렁크에다가 넣고 다니시는데, 예, 최근에 한 이백 대 정도를 한번 신규로 출시를 했는데 그냥 완판이 오 분 만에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 이미 그 동호회에서 입소문이 쫙 났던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이 일 인 가구화 때문에 이제 파세코의 어떤 그런 난방기구 수요도 이제 증가한다고 합니다. 주목할 거는 이 기업이 지금 변하고 있어요. 음, 옛날에는 그냥 난로 만드는 회사였거든요. 석유난로. 근데 지금 종합 가전회사로 지금 진화 중입니다. 한번 홈페이지를 보고 사실관계를 따져봐야 되겠죠. 아, 있으세요? 예. 캠핑용으로 쓰시는 겁니까? 아니면은 그냥 집에서 <laughs> 추울 때 난로 떼시나요? 요즘 난로 떼시는 분 없죠. 네. 파세코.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자기가 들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홈페이지 정도는 다 들, 들어가셔가지고 어떤 제품 특성이 있는지를 다 따져봐야 되겠죠. 자, 깜짝 놀랐어요. 일단 <laughs> 홈페이지가 완전히 개편이 됐습니다. 깔끔하게. 옛날에 이러지 않았어요. 하나씩 볼게요. 앞에 있는 게 최근에 이제 신상품인 것 같아요. 이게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에어컨도 만들어요. 파세코가. 식기세척기도 만들고요. 볼까요? 살균 청정. 그래서 이게 모기 잡는 거죠. 옛날에. 그쵸? 이것도 한번 히트 쳤죠. 모스그린, 모스클린. 그리고 이제 멀티 살균기, 뭐 젖꼭지, 도마, 수저. 아, 아기용 젖꼭지입니다. 성인용이 아니라 도마, 수저. 그리고 식기세척기. 이제 방금 제가 무슨 말을 했죠? 예, 아무튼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가전. 네, 주방 가전. 네, 레인지 후드, 도마 살균기, 전기 그릴, 뭐 주방용품 쪽에 특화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데 여기서 드러나고 있네요. 볼까요? 김치냉장고, 아, 이렇게 나오네요. 빨간 것도 나오고 쓰레기통인 줄 알았습니다. 이런 게 있고, 생활가전, 의류관리기도 만들어요. 미니 세탁기부터. 지금 종합가전회사가 지금 되고 있죠.
제가 이거 몇 년 전에 봤을 때는 그냥 난로만 만드는 회사로 제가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난로만 만들면 너무 이제 겨울 쪽에서만 매출이 편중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름 가전 쪽도 일부 만드는 걸로만 제가 이제 기억하고 했는데, 이 정도로 제품 라인업이 확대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네, 이거 캠핑 난로, 이게 냉온장고도 있고 또 이런 거 많이 갖고 다니시죠? 아, 이거 보니까 또 캠핑 가고 싶네요. 전 요즘 이런 그림만 보면은 막 가슴이 뛰어요. 저는 사무실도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사무실 같은 것도 없습니다. 왜냐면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집에서 서재에서 그냥 일을 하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앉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만 보면 가슴이 뛰네요. 캠핑 난로는 정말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캠핑 많이 <laughs> 다녀보신 게 아닌데 괜히 뭐 이렇게 뭐 장작 같은 거 들고 갔다가 뭐 그것도 좋은데 이 텐트 안에서는 좀 어렵고 그러니까 겨울철에는 이게 진짜 제일 좋더라고요. 아무튼 저 우리는 지금 이 기업이 어 그 종합 생활 가전 회사가 되고 있다는 걸 지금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식기세척기도 있고요. 김치냉장고, 가스쿡탑, 후드, 의류관리기, 비데, 가습기, 창문형 에어컨, 정수기 이런 것들이 있고, 특히 부엌 가구에 지금 집중하고 있다라고 해요. 어, 아마 이것은 부엌 가구에 집중하는 것은 그 일 인 가구 수 증가도 있지만 최근에 이제 주택 리모델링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이게 좀 고령화 시대에 맞아서 아파트를 다시 다 허물고 다시 지을 수도 지금 없는 상황이고 결국은 리모델링밖에 없는데, 그렇게 된다면 집안에 빌트인 가, 가구나 이런 것들 다 죄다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부엌 가구 쪽에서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최근에 보니까 뉴스를 보니까 이천이십 년도 올해 칠월 달에 소비자 활동 빅데이터를 통해서 브랜드 평판 지수를 따져봤는데 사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대기업 빼고 그 종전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브랜드 가치가 상승을 했다. 브랜드 인지도가 일 등이 코웨이고요. 이 등이 위닉스, 삼 등이 오텍. 근데 오텍은 그쪽 생활가전이 아닌데 얘들이. 그래서 냉동, 냉장 관련돼 가지고 이게 보통 산업용 쪽 많이 쓰는데 아무튼 이게 삼 위를 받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세코가 됐고 이제 오 위가 이제 경동나비엔, 요 정도 순위라고 합니다. 브랜드 인지도가 높아졌다는 것은 그만큼 이 가전제품 살 때는 그래도 이 소비자들의 어떤 신뢰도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브랜드 인지도가 높아졌다는 것은 뭐 그만큼 파세코가 앞으로 그 어떤 사업 영역을, 제품 영역을 확대하는 쪽 측면에서는 유리할 걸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계속 꾸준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여기서 네, 수익성도 좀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올해는 팔 퍼센트까지 일단 올라갔습니다.
어, 분기 실적을 뜯어보면 일단 매출액이 일 분기 때 이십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지난해 일 분기 대비 올해 일 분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적자. 적자가 지속됐네요. 일 분기 때는 비수기입니다. 일 분기 때는 얘네들의 가전제품 수요가 이렇게 높지는 않나 봐요. 일 분기 그러면 이제 일월 달서부터 삼월 달까지 난방용품을 사기에도 좀 그렇고, 여름 관련된 제품을 사기에도 좀 그렇고, 그렇죠? 그런 부분이 좀 있을 겁니다. 전통적으로 일 분기는 계속적으로 좀 적자를 봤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 분기 실적이 적자가 되지 않게끔 적절한 제품의 라인업을 좀 형성할 필요가 있겠죠. 즉 일 분기에도 팔릴 만한 어떤 가전제품들을 추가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는 주주들한테는 인정을 못 받아요. 분기 실적이 적자가 났다는 것은 아직은, 어, 좀 이게 이 회사한테는 과제가 있습니다. 주주 앞에서 적자를 낸다는 것은 사실상 범죄 행위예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적자가 어떻게 적자를 냅니까? 더구나 이제 소비재 기업인데. 그래서 아무튼 얘들은 과거부터 좀 이랬어요. 계절적 특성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있는데, 요거는 얘들이 반드시 처리를 해야 될 부분이라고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분기 때 갑자기 실적이 좋아지는 그 구조가 되겠죠. 삼 분기가 최대 실적 구간이죠. 여름 성수기 때. 그래서 이 분기 때는 매출액이 사십구 퍼센트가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이백삼 퍼센트가 증가하면서 아주 높은 실적 성장이 좀 나왔어요. 부분별 매출액을 보시면은 어느 쪽에서 많이 팔렸냐 보면, 자, 전통적으로 얘네들의 제품이 석유 스토브가 있죠. 이게 이제 주력 제품이었고 의류 관리기도 있었어요. 그리고 가스 쿡탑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기타. 기타라는 것은 보면은 아직은 매출 비중이 높지 않아서 별도로 빼지는 않았습니다만, 보통 일반적으로 신제품들이 기타에다 몰려 있습니다. 신제품들이. 이 기타가 매-, 전체 매출 비중이 가장 높아요. 삼십사 퍼센트예요. 바로 바꿔 말한다면은 신제품 내지는 다양한, 어, 어떤 제품군에서 매출액이 큰 폭으로 좀 증가하고 있다. 무려 백사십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이게 신규 제품이라고 저희가 했죠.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공기청정기, 살균기, 선풍기, 세탁기, 비데 이런 것들이 이쪽에 포함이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특정 제품에 그동안 많이 편중이 돼 있었는데 이제는 그 어떤 편중된 것은 리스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양한 제품에서 매출이 증가했다는 것은 네, 이건 고무적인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봤고요. 음, 그리고 실적을 좀 집계 보면은 매출액이 한 어우, 사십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지난해 이 분기 대비 올해 이 분기가 누적이죠. 상반기가. 영업이익은 삼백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폭발적인 실적 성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당기순이익도 백육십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보시면은 네, 일 분기는 뭐 전통적으로 계속적으로 적자였고 이제 이 분기 때 흑자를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 상반기 일, 이 분기를 합산해서 보게 된다면은 백육십사 퍼센트의 주당순이익 성장이 있었습니다. 네. <laughs> 네, 이피에스를 보시면은 올해는 한 요 정도 성장할 걸로 일단 추정이 좀 되고 있어요. 어, 계산은, 어, 일단 상반기 실적에다가 하반기 실적 성장률은 최근에 이제 매출액이 삼십구 퍼센트가 증가한 것을 반영해서 삼십구 퍼센트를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로 어, 되지 않겠느냐 일단 좀 추론을 해봤습니다. 한 요 정도로 일단 추론한 뒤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지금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 투자할 가치가 있는지를 따져보니까 일단 피알이 한 십 정도로 낮아지게 되고, 어, 그렇게 된다면 이 기업이 그동안 시장에서 받았던 평균 피알이 한 십오 정도, 적정 피알이죠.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상승 여력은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 파세코 최근에 이제 주가 조정이 좀 일어났죠. 네. 매력적인 위치로 좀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갑자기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좀 이제 기간 조정이 좀 일어나다가 다시 주가가 이제 고개를 좀 들겠죠. 네. 실적이 워낙 좋아졌기 때문에 무려 실적이 이 정도로 좀 좋아졌잖아요. 백육십사 퍼센트씩이나 올라갔잖아요. 두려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난해도 실적이 좋았잖아요. 그렇죠? 이게 뭐냐면은 실적을 보실 때 지난해가 평균보다 아주 안 좋았다가 좋아지는 건 큰 의미가 없어요. 근데 지난해 실적이 좋아졌는데 거기다가 또 높은 실적 성장이 더해진다는 것은 본격적인 성장을 하기 위한 초입기 아닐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이게 그동안 구조, 구조, 그 구조적으로 난방기라든지 특정 제품에 편중되어 있다가 지금은 종합 생활 가전제품으로 지금, 어, 좀 확산하고 있는 그 상황이고, 실적을 보시게 된다면 이천십육 년도를 저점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다가 지난해 의미 있는 지금 실적 성장이 나왔고, 올해 상반기는 지난해 대비 무려 백육십사 퍼센트의 주당순이익까지도 올라가서 올해 역시 고성장이 예, 예상이 되는데, 어쩌면 지금 파세코라는 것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없잖아요. 존재하지 않잖아요. 마치 옛날에 한샘처럼, 십 년 전에 한샘처럼 실적이 폭발적으로 매년 의미 있게 올라갔는데 그때 당시 분위기가, 야, 아무리 그래도 싱크대 만드는 회사에 누가 <laughs> 투자를 해. 그때 다들 그랬거든요. 한샘, 싱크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싱크대. 종합 인테리어 회사로 거듭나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던 거죠. 한샘 볼까요?
네, 과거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제가 이때 기업 분석을 했는데요. 이때 주당순이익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주당순이익이. 실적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주가는 안 올랐어요. 그러다가 여기서부터 밀린 숙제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때 주가가 네, 오천 원대에서 얼마예요? 삼십육만 원까지 올라갔죠? 삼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 오, 육천 원에서 육천 원. 엄청나죠? 여기서 실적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시장에서 안 믿었어요. 에이, 싱크대 만드는 회사가 무슨 뭐 관심도 없었고. 그래서 뒤늦게 이제 올라가는 실적에 장사 없다고 주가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그냥, 그냥, 그냥 올라가는 거죠. 혹시나 파세코가 난방기구만 만들다가 종합 가전제품으로 지금 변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종합 가전회사는 뭐 여러 가지 위닉스도 있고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쟁 관계는 물론 이제 존재합니다만은 앞으로 이러한 이제 성장하는 그런 구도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게 된다면은 주가도 본격적으로 네, 실적 성장을 도저히 견디지 못하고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투자 의견도 이 정도 되면은 지금 가격에 사게 된다면은 손해볼 게 전혀 없는 거죠. 상승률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남아있기 때문에. 그죠? 파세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월 차트고요. 네, 주 차트 이렇게 됐습니다. 뭔가 이제 그림이 좀 올라가는 그림이 좀 보이긴 하네요. 그죠? 네, 이상 파세코였습니다.